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자, 오늘은요, 어, 진중권 교수님 요즘 <laughs> 친문 세력들과 엄청나게 전쟁 중이죠. 막 치고받고 피 튀기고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진보 언론인의 또는 진보 학자로서의 대표 주자였는데, 어, 왜 자신들 편을 들어주지 않느냐. 어, 오히려 진중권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당히 무게감 있고 파워가 있기 때문에 종편이나 현재 조국 사태를 거치면서 청와대를 비판해야 되는 종편 입장에서는, 아, 진중권 교수가 원래 문재인 정부를 편들어줘야 되는데 비판하니까 많이 호사거리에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진중권 교수님도 하도 당한 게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친문 세력들에 대해서 쓴소리도 하고 공격적 멘트를 멈추고 계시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젠가요, 뭐 눈에 띄는 대목이 하나 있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진중권 교수님이 이재명 도지사와 관련해서 한 말씀 하셨죠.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어, 이재명을 언급했기 때문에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진중권 교수님이 천구백육십삼 년생이네요. 어, 이재명 도지사하고 한 살 차이네요. 뭐 이재명 도지사가 뭐 호적 신고를 늦게 했다, 출생 신고를 늦게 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재명 도지사가 뭐 두 살이 많다 이렇게 하시는데요. 다 씨알데기 없습니다. 내가 뭐 호적 신고 늦게 했으니까 나 두 살 많은 걸로 취급해달라 백날 주장해봤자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법적으로 하면 무조건 진중권 교수가 이재명 도지사보다 한 살 많은 거예요. <laughs> 자, 진중권 교수님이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어제 언급을 했는데 양정철과 전해철이가 이재명 도지사를 만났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을 하신 거예요. 그렇게 이재명을 공격하고 주도를 했던 이 친문 세력들의 오른팔 왼팔들이 왜 갑자기 이재명 도지사를 만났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신 내용을 올리신 거예요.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피케이. 피케이는 부산, 울산, 경남을 말하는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뭐 피케이 출신이죠. 부산, 울산, 경남 이쪽 라인이죠. 김경수도 마찬가지고 전해철도 마찬가지고 다들 친문 세력들의 그 호위를 하고 있는 친문 세력들의 핵심 계층들이죠. 이 사람들이 어, 이재명을 만났죠. 갑자기, 갑자기 만났죠. 어, 여기 일 번을 붙였네요. 아마 다음에 추가적인 이재명 관련해서 또는 친문 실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하실 것 같아요. 왜 이재명을 만났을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정철과 전해철이 이재명을 만난 이유는 바로 피케이 친문의 권력 재창출 계획에 빨간불이 켜졌기 때문이다. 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날아갔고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체중 미달의 재판에 걸려 있어서 불안하고 그래서 이재명에게 부랴부랴 손을 내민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진중권 교수는 어, 피케이 친문의 권력 재창출이 힘들어졌다. 약간 난항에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부랴부랴 이재명 도지사에게 달려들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어, 제가 쭉 이 스토리를 봤을 때는 이재명에게 왜 부랴부랴 손을 내밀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김경수는 고등법원에서 유죄가 선고될 것이다. 자격을 박탈당할 것이다. 그리고 조국은 워낙 그 특권 의식에 대한 국민들의 반발이 컸기 때문에 조국은 국민적 정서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결국은 묵묵히 일을 했던 이재명이가 나는 친문이다, 나는 문재인의 성공을 바란다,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펴니까, 아, 얘가 할 수 있는 일을, 얘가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국민들의 호응을 얻었던 일을 이번 총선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리고 민주당의 대권 후보가 다 사라진 마당에 이재명 아니면 이낙연인데 나중에 이 년 후에 갔을 때 이낙연의 이 인기율이 유지가 될 것이냐, 문재인 대통령의 이 정부가 실정을 하거나 인기가 떨어지면 이낙연의 이 인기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도지사 업무 수행을 하면서 정책으로 승부하고 있는 이재명이가 인기가 갑자기 높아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돼버리면 우리 친문 세력들의 목숨줄을 어, 끊어놓을 수도 있다. 이렇게 겁을 먹지 않았냐. 그래서 이재명에게 찾아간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또 해석을 했고요. 다시 말을 하면 권력 재창출을 위해서 이재명을 활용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 생각했을 때는요, 어, 이재명이 대법원의 재판이 국민들도 생각했을 때 이 말 한마디로 이재명을 날린다 그러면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리고 친문 세력들도 어, 이 정치적 재판으로 이재명을 날릴 수 있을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다. 이 재판에 개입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 그럼 이재명을, 이재명을 만날 이유가 없죠. 왜? 사법살인으로 이재명을 제거할 수 있는데 굳이 이재명을 만날 이유가 없죠. 백 퍼센트 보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대법원이라는 이 부, 대법원의 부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 친문 세력들도 정치적 재판이 무죄로 선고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을 미리 만나가지고 선수를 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이재명이야 손해볼 거에 없다. 어차피 민주당을 피케이 친문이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이 비토를 해버리면 아예 대선 후보가 될 수 없다. 결국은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죠. 이재명 도지사가. 이 경기도지사로 끝나지 않고 이재명 도지사는 대권 욕심이 있고 대권 야망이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만약에 친문 세력을 비토해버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해버리면 피케이 친문이 현재 장악하고 있는 이 정치적 상황에서 아예 대선 후보가 될 수 없죠. 왜냐? 이런 당 박해 그리고 친문 세력들을 총동원해가지고 사람 하나 제거하는 건 일도 아니다. 진중권 교수가 이거 얼마나 알겠어요. 이 정치 바닥에서 진중권 교수도 얼마나 굴러다녔습니까? 이재명 도지사 날려버리는 거 한순간이죠. 지난 경기도지사 임박했을 때 보십시오. 검찰, 경찰, 사정기관 동원해가지고 총동원해서 이재명 날려버릴 그 위세 보이는 거 봤죠. 그리고 언론 조작부터 해서 총동원해버리면 이재명 날리는 거 한순간이라는 것이죠. 진중권 교수가 더 잘 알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은 어차피 친문과 타협을 할 수밖에 없다. 최 교수님도 그렇고 이재명이 왜 그러냐. 그리고 이재명을 응원하시는 분들도 왜 이재명이 이렇게 비굴하냐. 진중권 교수님이 봤을 때는 어쩔 수 없다. 이재명이가 minority고 어떤 정치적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이재명이 제거되지 않기 위해서는 비굴해질 수밖에 없다. 타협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진중권 교수님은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결국 진중권 교수님은 결국 양정철의 얘기는 대선에 김경수랑 경선하게 해줄 테니까 경기도지사는 전해철에게 주라는 얘기겠다.
어, 전해철은 차차기로 보내고, 혹시 이재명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면 그때 우리 공로를 잊지 말라, 이런 얘기다. 자기들이 한 짓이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할 것이다. 그러면서 아무튼 조국 사태와 관련해 벌어진 이상한 사태들은 양정철이 궁리하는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 계획의 측면에서 바라봐야 비로소 이해가 될 것이다. 어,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 이 스토리, 시나리오가 약간 어긋나고 있다. 어, 조국이나 김경수가 대권 후보가 돼야 되는데 현재 조국도 현재 날아가고 김경수도 약간 위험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대권 후보로 본격적으로 부상할 텐데, 이재명이가 만약에 대권 후보가 되고 당선이 돼버리면 자신들을 완전히 멸문지화, 완전히 척결하고 공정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거칠 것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정치 보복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두려움에 쌓였기 때문에 이재명을 만나가지고 사전에 약을 쳐버리는 어, 이런 뉘앙스가 아닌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최측근인 김경수하고 너랑 어, 대결을 할 수 있도록 해줄 테니까 어, 경기도지사 자리에 연임하지 말고, 넌 더 이상 연임하지 말고 대통령의 꿈을 꾸고 경선에 참석해라. 대권 경선에. 그리고 전해철이는 <laughs> 차차기, 대권 차차기로 밀어주고, 그리고 먼저 이재명 너가 다음 대권에 나오고 그 다음은 전해철이가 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말 맞췄다. 음. 이재명 도지사가 그때 양정철과 김경수를 만나고 나서 나는 친문이다, 우리는 한편이다, 나는 완전히 문빠다, 이렇게 선언을 했잖아요. 아마 그래서 친문의 적자로서 이재명을 대권 후보 어, 경선에 밀어주겠다. 대권 후보로 밀어주고 경기도지사 자리를 가가지고 전해철이를 감투를 씌워주고, 그리고 이, 이재명이가 대통령 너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해철이가 할 수 있도록 해보자, 이렇게 스토리를 짰을 것이다. 이렇게 진중권 교수님 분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이것이 약간 좀 과장된 것 같기도 하고 좀 많이 나간 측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결국은 어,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 이재명을 친문 세력으로 적보에 넣어주고 이재명을 어, 대권 후보로 밀어줄 것이냐, 이런 측면에서 접근해야지만이 이재명을 만난 이후 전해철과 양정철이 그렇게 죽이려던 이재명을 이렇게 포옹해주고 해맑게 웃는 이 장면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에게 대권 거래를 어느 정도 했을 가능성이 있다. 얼마나 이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에 대한 이런 비토 분위기를 무마를 해줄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이재명 도지사가 친문 세력의 적보, 적보에서 친문 세력의 대권 후보로 들, 어, 등장할 수 있는지 이게 좀 결정될 것 같아요. 이재명 도지사가 어, 친문 국회의원들로부터 적극적으로 호응을 얻어야 되고, 친문 당원들부터 해서 이 당직자들, 이 조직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애들을 어느 정도 국회의원들이 마사지해서 약간 약화시켜 줘야 된다. 이재명에 대한 이런 적대적 감정을 누구, 누그려 떨어지고 이재명에 대한 호의적인 분위기를 일거에 이런 조직적인 세력들이 작동을 해줘야지만이 이재명 도지사가 친문 세력의 적자로서 대권 후보로 등장할 수 있다. 물론 이재명을 응원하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차분하게 응원을 하겠지, 하겠지만 바람몰이라고 하죠. 갑자기 어느 순간에 막 이재명에 대한 찬양 분위기가 있다든가 호의적인 분위기가 발생을 하면 그때는 친문 세력 알바생들이 갑자기 입장을 바꿔서 이재명에 대한 분위기를 띄울 가능성이 있다. 음, 그런 갑자기 여론의 동향, 우호적인 분위기가 어느 시기에 이재명에게 우호적인 분위기로 바뀔 것인가. 그것은 친문 세력 알바들이 본격적으로 작동해줘야지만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현재까지는 대법원의 판결을 친문 세력들이 좌지우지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도지사를 만나고 있고 아직까지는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적대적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가 선고가 돼버리면 그때는 알바생들, 친문 알바생들이 본격적으로 이재명 찬양 분위기로 바꿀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예측이 되네요. 현재 이재명을 응원하는 우리같이 힘이 약한 조직화되지 못, 하지 못한 음, 비전문적인 집단들, 우리같이 이렇게 아주 겸손하고 순진하고 순박하게 이재명을 지지하는 수준 갖고, 가지고는 여론을 일거에 바꿀 수가 없어요. 어, 전문적으로 조직적으로 활동하는 친문 세력 알바생들이 이재명을 찬양해줘야지 국민 여론을 조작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을 찬양하는 순간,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을 찬양해주는 순간, 그 순간이 이재명이 본격적으로 대권 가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겠다. 그게 좀 예측이 되네요. 어, 진중권 교수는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로 이재명 도지사를 활용할 것이냐, 이 관점에서 어, 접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진중권 교수님이 추가적으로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언급을 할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에 추가적으로 의견을 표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도 어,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로 이재명을 어, 자기 족보에 넣어주냐, 저도 이렇게 좀 이해가 좀 됩니다. 그렇게 공격하던 양정철, 전해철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을 만나서 헤헤 웃고 보란듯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사진을 언론에 뿌리는 것은 뭐 어떤 의미가 강력하게 들어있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죠. 음, 이재명의 비굴함을 이재명의 지지자들이 이렇게 두 눈으로 똑똑히 봤죠. 용납이 좀 안 됐죠. 너무 <laughs> 쪽팔렸죠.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부끄러워, 나 부끄러울 정도였죠. 그러나 이것을 이재명의 대권 가도의 한 과정으로 이해해야지만이 이재명의 이런 비굴함을 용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 하나의 바, 하나가, 그 하나가 바로 피케이 친문 권력 재창출이다. 그 스토리의 연장선상의 하나의 과정이다. 어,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가 만약에 무죄가 선고되면 어느 한순간 친문 세력의 알바들이 이재명을 찬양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어, 그렇지 않고서야 이재명이 더럽혀진 펴진 지난 이 년 동안의 이 이미지를 바꾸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워요. 어, 친문 세력들 알바생들이 결국은 이재명을 찬양하는 분위기로 바뀌는 그 순간을 한번 주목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중권 교수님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